이동이 여기저기 할 수 있는 작지만 강한 이노크아든 공기청정기 소개시켜 드릴게요. 요즘 아침마다 기상예보 보실 때 뭐 보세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까지 예보를 확인하시죠. 매일매일 아침 나갈 때, 저녁에 들어오실 때 마스크에 힘드셨다면 집안 공기를 곳곳에 다 두셔서 안방, 거실, 아이방에도 이동할 수 있는 편리한 이노크아든 공기청정기로 생활의 편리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1920개 에어 홀로 360도 전방향에서 모두 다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를 흡입할 겁니다. 아마 헤파 필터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실 거예요. 13등급을 가지고 있고 시간당 공기 정화율이 120 세제곱미터 아워라고 하니 정말 빠르게 작지만 강력한 힘으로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까지도 촥촥촥촥 360도에서 받아들여서 상쾌한 공기를 멀리까지 낼 수 있는 서큘레이터에 탑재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미세먼지보다 초미세먼지를 제대로 빠르게 강력하게 그리고 멀리까지 우리 집 공기를 상쾌하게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잖아요. 어떤 것 때문에 고민이세요? 또 눈으로 보셔야죠. 내가 어떤 공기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있는지 색상의 변화로 확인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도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다 있습니다. Hidden light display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공기청정기 오늘 만나보시는 거고요. 또 하나 히든 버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보이지 않지만 사용했을 때는 딱 나타나는 정말 고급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건 기본이고요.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주니 똑똑한 공기청정기 맞죠? 그것뿐만이 아니라 분리가 되다 보니 간편한 청소 그리고 위생적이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기능뿐만이 아니라 디자인도 예뻐야죠. 대부분 큰 공기청정기 대신 이노크아든 같은 경우에는 이동이 편한 슬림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공기청정기 굉장히 슬림하고 작은 사이즈라서요. 집안 어디든 이동하기 편하세요. 거실도, 아이방도, 안방도, 부엌까지. 이제 집안 곳곳에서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걱정하지 않으시고요. 상쾌한 공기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이노크아든의 공기청정기를 만나는 순간 집안 구석구석 상쾌한 공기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